버렸어. 건드레 만드레 나는 지쳐버렸어. 나의 재산권 빼앗긴 거 제발 돌려줘. 내 소원은 없었지만 정성으로 섬기었어. 내가 받은 그것은 어머니 어미어리 내 거야. 비 오는 날 흐린 날도 쉬지 않고 케어했어. 너의 공공위주 정책을 이제 바꿔줘. 내 빼앗지만 나는 관리자이 아니야. 모든 것을 투자해서 이제는 재산도 보장해줘. 에브리바디 건드레 만드레 나는 돌아버렸어. 너의 고강도 정책 속에 걸려버렸어. 건드레 만드레 나는 지쳐버렸어. 나의 세상 빼앗긴 거 제발 돌려줘. 나의 재산권 빼앗긴 거 제발 돌려줘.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제가 상복 입은 모습 처음이 아니죠? 네, 이천십사 년도 사월 달에 입었습니다. 그때 우리 그 세월호 사건 기억하시나요? 네, 세월호 사건 생각하면 가슴이 무너집니다. 저는 당시 한국공생협 회장으로서 우리 장기요양기관들이 저 세월호처럼 침몰해 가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월 이십구일 날 서울역 앞에서 우리가 궐기대회 할 때 제가 상복을 처음 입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살아나야 됩니다. 세월호 자꾸 얘기한다고 누군가 뭐라고 그러는데 죽은 사람 가지고 왜 자꾸 떠드느냐고 그러는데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단지 그냥 마음속에 눈물 흘리고 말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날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우리 장기요양 앞으로 나아갈 길은 어떻게 헤쳐나갈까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오늘 지금 먼저 폐업하신 기관장님들을 생각하면서 애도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 애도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큰 다짐을 하고 우리가 이것은 정말 살아나기 위한 마지막 몸부림이라 생각하고 여러분들 이 애도식에 진중한 마음으로 심각한 마음으로 어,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세월호가 우리 대한민국 정부의 불공정하고 또 정치권의 무능력과 대한민국 정부의 시스템에 잘못된 것들, 이런 것들 때문에 일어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장기요양도 보건복지부의 시스템, 정책 부재, 정말 부익부 빈익빈의 복지행정, 이런 것들이 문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새기면서 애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폭압적 장기요양기관 규제 행정으로 인하여 먼저 사업을 포기하신 기관장님들을 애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시간은 저수가로 인한 경영난, 노조, 현지조사, 폭압적 행정처벌을 견디다 못해 폐업할 수밖에 없었던 원장님들의 애환을 우리라, 우리라도 기억하자는 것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여정을 지켜드리기 위해 모든 재산을 투자하여 요양시설을 설립하고 보람과 긍지를 가지고 운영했지만 폐업할 수밖에 없었던 속사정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아픔이 우리들의 아픔입니다. 그분들에게 삼가 애도의 마음을 표하고자 합니다. 안내하신 분들이 나누어 주신 마스크를 지금 이 순간 어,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그 마스크 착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묵념을 마친 후 본 행사장을 한 바퀴 도는 침묵 시위 행진을 할 것입니다. 행진을 마친 후에는 절망적인 마음으로 장기요양기관을 폐업하신 원장님들을 기억하며 우리는 폐업하지 않겠다는 결의를 하고자 합니다. 폐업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폐업을 각오해야만 하는 현실입니다.
더 이상 복지부의 만행을 가만히 앉아서 당해서는 안 됩니다.